봉암사는 백두산부터 지리산까지 지나가는 백두대간에 쭉 흘러내려가는 중에 사람으로 치면은 단전에 해당됩니다. 단전. 배꼽 밑에 단전이 인체에서도 제일 중요한 중심 부분이 됩니다. 허리를 받쳐주는 단전이 됩니다. 봉암사 뒷산에 되어 있는 휘황산이 백두대간의 단전에 해당됩니다. 그 밑에 바로 봉암사라는 정말 대한민국에서 가장 수려한 도량이고 고요하고 적정하면서 힘있는 도량을 자리 잡고 있는 데가 휘황산 봉암사입니다. 그런 봉암사를 2013년 계사년 첫 번째 단지불회 행사로 대중공양을 가게 됐습니다. 대단한 의미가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불교라는 그 우리 부처님의 가르침이 넓게는 일체 중생을 제도하고 또 한편으로는 내 개인의 해탈과 견성과 공부를 해서 애써나가는 게 불교의 근본적인 목적입니다. 그러나 종교가 갖고 있는 첫 번째는 개인의 건강, 개인의 행복, 또 내 주변 사람이 잘 되기를 바라는 소박한 소박한 그런 그 소원을 전제로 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이제 뭐 좀 더 공부를 해보니까 중생도 제도를 해야지 되겠고 깨달음도 얻어야지 되겠고 뭐 부처도 돼야지 되겠고 이러한 원력이 거기 이제 담겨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첫 번째 출발은 내가 몸이 아프니까 어떻게 부처님한테 빌어서 하나님한테 빌어서 내 아픈 건강을 좀 치료받고 싶고 또 내 아픔을 위로받고 싶고 내 가족들이 행복해졌으면 좋겠다는 소박한 이 원력도 이 종교 밖을 벗어나지 않습니다. 난 그런 소박한 그런 소원과 우리의 발언으로부터 종교가 저는 출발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너무 거창하게 뭐 중생 제도다, 뭐 세상을 위한다, 세상을 뭐 전부 다 구원하겠다 이런 원력으로부터 출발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정말 제일 중요한 거는 전부 각자 자기 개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잘 돼야지 돼요. 내가 아프지 않아야지 돼요. 내가 아파가지고 들러 있는데 주변이 행복할 리가 없잖아요. 나를 병간호해야지 되는 자식들이나 남편이나 아니면 부인이 행복할 리가 있나요? 내가 건강한 것도 보십니다. 주변 사람들을 향한 자비입니다. 그러니까 우선 좋은 게 생기면은 올해는 무조건 나부터 먹자. 아니죠. 우선 명진스님께 드리고 남는 거 내가 먹어야겠다. 이렇게 해서 우리 원력을 세워야 됩니다. 아시겠죠? 남편 먼저 줄 거 없어요. 애들 입에 넣을 게 없습니다. 내가 먼저 먹어야 돼요.
연초에 행사로 가는 이유 중에 하나는 봉암사 같이 기운이 좋고 또 뭐 지난번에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다른 그 불국사나 통도사나 해인사 같은 데는 동안거나 하안거 해제하고 나면은 최소한도 300만 원 이상씩 이렇게 해제비를 줍니다. 해제비라고 그래서 석 달 동안 공부하고 나갈 때 나가서 약도 좀 짜시고 뭐 이렇게 하십시오 해서 300만 원 이상을 많을 때는 뭐 700만 원씩 받는 때도 있고 그랬었어요. 근데 봉암사는 50만 원씩 석 달 살고 나갈 때 그러면은 아마 한철 돌아다니는 여비도 안 되죠. 근데 그거를 이제 봉은사에서 제가 주지를 하면서 세상에 50만 원은 너무하다. 그래서 봉은사에서 하안거 동안거 때 5천만 원씩을 내려보내가지고 50만 원씩을 더 보태드려서 100만 원씩 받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도 봉암사는 그러한 그 스님들이 가난함에도 불구하고 95명이 모여 계시답니다. 그러니까 먹는 것도 좀 불편스럽고 해제하고 난 다음에 여비도 그렇게 넉넉히 못 받는데 너무 도량이 좋으니까 너무 공부하기 좋은 그런 기운이 있는 데니까 스님들이 그렇게 꾸역꾸역 모여드는 겁니다. 그렇게 모여서 공부하는 그런 그 기운 좋고 훌륭한 스님들 사는 봉암사 도량에 불공 가는 겁니다. 부처님한테 공양 올리러 가는 겁니다. 네? 지금은 뭐 전부 기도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절에 가서는 불공을 드리러 간다 그러거든. 불공 올리러 간다. 불공 드리러 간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불공 드리러 가는 겁니다. 95명의 미래 부처님과 또 석가모니 부처님과 아미타 부처님과 모셔져 있는 법당의 대웅전에 계신 부처님과 또 살아있는 95명의 미래 부처님과 이런 분들에게 불공을 드리러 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갖고 있는 원과 우리가 바라는 희망과 또 새로운 세상, 정말 좋은 나라 되길 바라는 이런 꿈을 갖고 우리가 1월 13일 봉암사 대중공양을 가는 겁니다. 남다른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도 아마 봉은사 주지할 때 제가 기도 끝나고 난 다음에 정초에 갓바위에 이렇게 버스 타고 한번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건 아마 처음이죠. 단지불회 이렇게 시작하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과 버스 타고 가는 건 처음 같아요. 저도 관계가 무량하고 나름대로 대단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봉암사 제가 살 때 여러분들이 찾아온 일은 있지만은 여러분들과 함께 스님들께 대중공양 가는 이러한 그 행사는 처음 하는 것 같아서 저 나름대로는 굉장히 뿌듯한 마음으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중공양을 가는 불공을 통해서 올해 한 해 딴 거 없습니다. 저는 바라는 게 여러분들 건강하길 바라요.
돈은 있다가도 없는 거고 뭐 다른 일이야 기룡 화복 다 찾아오는데 조금만 아파도 만사가 다 귀찮아져요. 아니 대통령이야 뭐 누가 되든지 말든지 내 몸 안 아프면 되겠지. 내 몸 아파 죽겠는데 뭐 누가 대통령 된다고 좋아지겠냐. 건강하십시오. 아시겠죠? 여러분 개인의 건강이 사회를 건강하게 하고 사회가 건강해지면은 또 나라도 건강해지고 하는 겁니다. 우선 신체적인 건강, 그 다음에 정신적인 건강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마음이 탁하고 마음이 어지럽고 마음이 괴로우면은 자연히 몸도 꼭 따라서 병이 옵니다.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은 심사가 괴롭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은 혈당이 갑자기 늘어나가지고 피가 탁해집니다. 맑은 마음과 맑은 생각은 우리 몸도 맑고 건강하게 합니다. 저도 12월 19일 지나서 엄청 심리적으로 멘붕에 빠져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 몸뚱이가 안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부지런히 경전 보고 염불하고 스트레스 풀고 해서 지금은 이제 다시 건강이 좀 좋아졌습니다. 그러니까 불쾌하거나 힘들거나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항상 부처님 말씀에 의지해서 여러분들의 건강 상태를, 심리적인 마음의 상태를 명쾌하고 유쾌하게 가지면은 부러지거나 뭐 이러는 거는 어쩔 수가 없지만은 뭐 속으로 소화가 안 되거나 뭐 내장으로부터 이렇게 오는 속병은 여러분들의 마음병입니다. 전부 화병으로 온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화병 다 내려놓고 올해 한 해 건강하게 또 이렇게 지내면서 살다 보면은 좋은 일 자꾸 생겨요. 꼭 살다가 보면은 행불행이 겹쳐오거든요. 너무 좋은 일이 생겼다고 그래서 그 좋은 일이 좋은 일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나쁜 일이 생겼다고 그래서 나쁜 일이 나쁜 일이 아닐 수가 있어요. 옛날부터 사용지마라고 그랬잖아요. 말이 집에 들어오니까 동네 사람이 다 아따 집에 말 들어와서 좋겠다 그러니까는 그럼 뭐 좋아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아들이 그 말 타다가 떨어져가지고 다리가 뚝 부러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아유 그렇게 좋아할 게 없다더니 정말 저렇게 아들이 다리가 부러졌으니 정말 그것도 안 좋은 일이네요. 그러니까 그게 뭐 또 안 좋을 게 뭐가 있겠습니까? 만리장성 쌓는다고 다 불러 끌고 가서 다 죽는데 아들은 다리가 부러져서 안 끌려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좋은 일이나 나쁜 일이나 너무 일희일비하지 말고 담담하게 최선을 다해서 자기 있는 자리에서 열심히 하다가 보면은 그 열심히 하는 것 자체가 우리의 희망이고 우리 가는 길이고 우리 꿈이고 이루어짐이고 내가 살아가는 길의 종점이기도 합니다. 열심히 사는 거. 남한테 거짓말하지 말고 정직하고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애써나가는 그 길을 가는 것, 그것 자체가 이미 이루어진 전 성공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또 그러한 길을 우리는 가고 있는 겁니다. 단지불회 회원 여러분들 항상 고맙고 감사하고 뿌듯하고 그렇습니다. 솔직히 말하면은 저 같은 경우를 집도 절도 없다고 그러거든요.
집도 절도 없는데 800명의 회원이 매달 10,000원씩 내는 회비를 내고 법회하면은 300명 이상씩 모여서 뭐 국민회관에서 백범기념관에서 안 그러면 남산 솔밭길에서 또 아니면은 동국대학교 정각원 빌렸다가 또 허락이 안 나가지고 또 앞 대학 뒷 아래서 이런 법회 때마다 모여주셨던 단지불회 여러 회원님들은 특별한 회원이기도 하고 특별한 관계이기도 하고 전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금생의 인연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정말 소중한 여러분들과 함께 한 발 한 발 부처님의 나라를 만들어 나가고 자비스러운 세상이 되기 위해서 애써나가는 길, 가는 길 중에 오늘 이 봉암사 대중공양으로 더불어 함께 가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올해 안에 원하는 일들 다 뜻대로 이루어지시기를 봉은사, 봉암사 부처님께 다시 한번 가서 빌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신 그런 한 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물론 명진 스님을 굉장히 존경하지만 많은 보살님들이 아마 존경하실 겁니다. 근데 저도 지금 제가 봉원사를 거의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빠질 정도 열심히 제가 기도를 하고 있는데요. 근데 그때 주지스님 가셨을 때 저에게는 지금 명진 스님이 주지스님이 하시는 명진 스님을 말씀하신 겁니다. 말드리는 겁니다. 명진 스님 주지스님 가셨을 때 그때 저는 봉원사 대문까지 나와서 제가 인사를 눈물을 흘리면서 드렸습니다. 드렸는데 제가 그때 가시고 나서 진화 스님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개인적으로 언제 명진 스님이 오시며 그때는 진화 스님이 명진 스님을 굉장히 도우고 계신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제가 질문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진화 스님께서 저희들 돕고 계신다고 하시면서 그래서 제가 해주러 오시느냐고 물었습니다. 근데 아마 오실 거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세월이 이렇게 흘러갔는데 저는 그때는 참 진화 스님을 미워했는데요. 지금은 그 미움하는 것마저 다 내려놓았는데 저는 항상 지금 생각하는 게 우리 명진 주지스님이 언제쯤 봉원사와 어떤 관계, 좋은 관계 유지되고 있으며 언제쯤 우리 봉원사에 오실 수 있는지 아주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너무 늦게 일어나가지고 겨우겨우 도착을 했습니다. 했는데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나 감사한데요. 우리 봉원사에 언제쯤 오실 수 있는지 저는 그것이 가장 관심사입니다. 저에게는.
굉장히 곤란한 질문을 이렇게 하셨는데요. 봉은사 생각하면은 저도 참 가슴이 먹먹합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1984년 5년까지는 제 개인적인 수행 말고는 다른 걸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정말 내가 올바른 깨달음을 얻고 부지런히 정진해서 참 그런 도인이 되어야겠다는 그런 욕심 말고는 없었어요. 그러다가 광주항쟁 비디오를 보면서 사회적 문제에 대해서 관심 갖게 됐고, 86년도에 봉은사에서 대학생 불교연합회와 민중불교연합회 거사들, 재가불자들과 함께 데모를 하다가 잡혀서 감옥을 갑니다. 감옥을 가서 몇 개월 있으면서 거기서 많은 책을 보면서 사회 문제에 대해서 관심 갖고 이제 그때부터 활동을 시작을 합니다. 그게 85년부터니까 95년, 2005년에서 25년 동안 그렇게 아마 가끔 선방에 가서 1년에 한 번씩은 석 달씩 살고 나머지는 이제 그런 활동 같은 것들을 해올 때 1700년 한국 불교가 바뀌어야 된다는 그런 그 대원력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1994년 종단개혁 때 앞장을 씁니다. 지금 종헌종법은 1994년도에 만들어진 개혁 입법입니다. 총무원장 중심제로 돼 있던 그 종헌종법을 바꿔서 종회로 분산을 다 시킵니다. 그래서 종회가 막강한 권력을 갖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총무원을 견제하고 감시하고 예산 집행 같은 것들을 종회에서 결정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종단 개혁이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그게 시간이 지나니까 매번 한 명의 종회의원이 또 다른 권력자가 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중앙의 종단 권력을 바꿔서는 불교가 바뀌지 않는다는 그런 판단하게 됐고, 종회의원을 두 번 하고는 그 다음에 세 번째 간선으로 추천을 하는데 제가 사양을 하고 종회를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는 개인적인 수행을 통해서 열심히 살아야겠다 그러고 일단 손을 놨습니다. 요타가 지감스님 총무원장 되시면서 지감스님은 저하고 선거 때 제가 지감스님 반대쪽 입장을 도왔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감스님이 봉은사를 주지로 가라고 이렇게 권하셔서 한 두 번 사양을 하다가 봉은사를 들어올 때 어떤 마음으로 들어왔냐면은, 아, 여기다가 내 뼈를 묻어야겠다. 여기서 정말 한국 불교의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야겠다. 이런 아주 간절한 마음으로 봉은사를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굉장히 활동적이기도 하고 한 군데 오래 잘 있지도 못합니다. 근데 봉은사 주지를 들어가서 하루에 1000배씩 1000일 기도를 하겠다고 마음 먹었을 때는 거의 금생에 이제 난 더 이상 사는 데 대해서 미련이 없다는 그런 각오를 갖고 시작한 겁니다.
또 그렇게 해야지만이 한국 불교를 바꿀 수 있는 힘이 생긴다. 내가 온몸을 다 던지지 않고는 절대 이 문제 해결 안 된다라고 판단했던 겁니다. 그래서 남들은 다 불가절 가면은 뭐 좋은 차 타고 불전하며 돈도 좀 마음대로 쓰고 하면서 인심 쓰고 잘 그렇게 할 거라고 생각하면서 봉은사를 가는데 저는 아, 이제 난 죽으라 소리구나 이런 마음을 갖고 봉은사 주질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제가 한 달도 안 돼서부터 천일 기도를 시작을 했고 하루에 1000배씩 처음에는 무릎이 부서지고 발등이 퉁퉁 부어도 그걸 참아가면서 천일간 기도를 했어요. 그럼 뭐 여기 금방 질문하신 보살님도 너무 잘 아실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제가 잘못한 거는 너무 자신만만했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기도하고 이 절에 들어와서 천일 동안 안 나가는데 감히 누가 나한테 시비를 하거나 나를 어떻게 하겠는가. 이런 자신감이 결국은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조금 뭐 베풀기도 하고 필요한 데는 또 뭐 이렇게 총무 쪽에 협조할 건 협조도 했어야 되는데 공식적인 협조 외에는 비공식적으로 오고 가는 거래는 일체 없었습니다. 사실은 뭐 어느 사회든지 돌아가려면은 적당하게 이렇게 기름도 치고 좀 잘 이렇게 해야지 되는데 너무 자신만만했던 거예요. 그 사실은 뭐 알고 보면은 제가 4년 임기를 채우고 나온 겁니다. 11월 8일 날 나왔으니까 한만기 다 하고 한만기 하고 나온 거예요. 그럼 한만기 했으면 주지 임명 때는 총무원장이 돼 있기 때문에 총무원장이 아유 참 너무 애쓰셨으니까 한만기 하셨으니까 젊은 사람들이 이제 스님을 이어받아서 할 수 있도록 다음은 뭐 딴 사람으로 주지 임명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아무 소리 안 하고 나와야지 되죠. 그러나 조금 일찍 내보내려고 지경을 만들었다가 결국은 한국 사회가 엄청 시끄러웠던 봉은사 직경 사태가 터진 겁니다. 그래서 다시 또 봉은사로 간다. 뭐 저도 그렇죠. 그런 꿈. 정말 저는 뭐 한 만기를 만약에 제가 더 하게 됐으면은 사실은 천일기도 한 번 더 하려고 그랬어요. 그 정도는 해야지 한국 불교가 바뀔 수 있는. 그러니까 저의 남은 쉬운 뭐 한 7, 8살부터 60 한 뭐 7, 8, 8년 동안은 아예 저는 뭐 내 인생에 대해서 그냥 포기를 하고, 그럼 뭐 포기라는 게 뭐 별겁니까? 좀 재미있고 뭐 왔다 갔다 하고 구경 다니는 거 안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나 부처님 앞에 절하고 또 부처님 말씀에 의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한국 불교를 바꾸겠다는 원력을 갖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 나름대로 굉장히 의미가 있었고 저도 굉장히 아주 행복했었습니다.
그리고 좋은 일 생길 겁니다. 왜냐하면은 좋은 일 생길 때까지 기도할 거니까 원력을 세우고, 그래서 단순하게 봉원사로 다시 가느냐 안 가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정말 우리가 한 발 한 발 하루하루를 한 시간 한 시간을 한 땀 한 땀 한 생각 한 생각을 어떤 생각을 갖고 어떤 자세를 갖고 세상을 향해서 걸어나가느냐. 그러다가 인연이 되고 운이 좋고 다 시절 인연이 맞아서 또 봉원사 또 가게 되면은 봉원사에서 만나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봉원사 이름은 집착이 생기는 거예요. 이제 내가 봉원사 꼭 들어가야 되는데 이러면 마음이 괴로워져요. 근데 툭 놓고 열심히 정말 지극한 마음으로 애써 나가며 살다가 인연이 되어서 뭐 봉원사를 갈 수도 있고 총반장이 될 수도 있고 총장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저 월악산 보광암에서 홀로 또 쓸쓸하게 앉아서 참선하면서 떠다니는 구름 보고 새소리 듣고 물소리 들어가면서 사는 게 또 뭐 그렇게 나쁠 것도 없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꼭 무엇을 하겠다 그게 아니고 열심히 열심히 내 눈앞에 다가오는 현실들을 바라보면서 살아가겠다, 이런 원력을 갖는, 그것이 나를 건강하게 만들고 나를 힘있게 만들고 항상 자신감 있게 만들어가는 그런, 저는 그런 철학으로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더불어 그렇게 살아가기 바랍니다. 네. 너무 잘하죠? 질문을 요만큼 했는데 대답을 너무 잘해가지고 또 내가 맨날 손해보는 겁니다. 네.
스님이 과거를 말씀하셨고요. 저는 이제 현재와 미래가 궁금해서요. <laughs> 사실 안 여쭙고 가려고 했었는데 때가 되면 스님이 밝혀주시겠지 하고 기다리려고 했는데요. 좀 이제 얘기가 나왔으니까 저희가 처음에 <laughs> 봉은사에서 스님을 따라 나와서 이제나 저제나 스님의 뜻이 뭘까? 그러니까 스님의 뜻을 따라서 길을 저희가 이제 갈 길이 정해지는 건데 스님의 뜻이 뭘까? 그거를 계속 기다렸어요. 총선, 대선. 그러니까 이제 언제쯤 어떤 뜻으로 <laughs> 어떤 길로 저희를 인도해 주실 건지. 스님은 그냥 보광암에 가셔서 편히 계셔도 되는데 그럼 저희들은 어떡하라고요? 그렇잖아요. 저희도 스님이 계신 상주하고 계시는 그런 따뜻한 도량에서 기도도 올리고 싶고 아니면 마음이 울적할 때 아무 때라도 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었으면 정말 좋겠거든요. 근데 봉은사에 적을 두고 있어서 봉은사에 가요. 행사가 있을 때만. 근데 행사가 있을 때도 가면은 마음이 떠 있다는 거. 그러니까 물론 중생이니까 저희 탓이겠지만 그런 것들을 스님이 이끌어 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 싶어요. 왜냐하면 결국은 스님 때문에 이렇게 됐으니까. <laughs>
나름대로 희망은 그 2년 안에 뭐 종단과의 문제라든가 뭐 여러 가지 정치적 문제 같은 것들이 풀리면은 봉은사로 다시 뭐 가지 않겠나 하는 그런 뭐 나름대로 얇은 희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분들도 뭐 있을 수도 있고, 저기 대목스님 같은 경우는 그 석종사 같은 데가 뭐 근 150억 정도의 돈을 들여서 불사를 했고, 많은 스님들이 그렇게 불사를 잘 하고 해요. 근데 저는 그런 인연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인연이 이제 꽉 찼습니다. 꽉 찼고, 저도 이제 재정적 능력은 여기가 한계고, 그러다 보니까 그 아파트의 전세금 5천하고 여러분들이 매달 10,000원씩 낸 돈 뭐 이렇게 지출하고 다 해서 남은 돈이 아마 한 5천 정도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광암의 불사금으로 모였던 돈이 한 5천 정도가 있는데, 그거는 뭐 보광암 불사금이니까 제가 그거는 뭐 좀 놔둬야지 된다. 만약에 지금 봉암사에 있는 선영이가 주지를 한다 그러면은 거기 집도 고치고 하는데 쓸 수 있게끔 놔둬야지 된다. 해서 하여튼 뭐 현재로서는 가용할 수 있는 돈이 1억 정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그 대중공양 끝나고 나면은 뭐 신도님들 중에 자원봉사도 하고 했던 분들 좀 모으셔가지고 공간을 어디다 만드실 수 있으면은, 제가는 잘 못, 저는 그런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만들어 놓고 저보고 와서 법회를 해달라면은, 그러니까 완전히 정말 신도가 중심이 돼서 자발적으로 흘러가고 법사는 와서 법문만 해주는 그런 조직. 그리고 저는 법회비 해서 법사 그 법문비 안 받아도 됩니다. 네. 그냥 좀 무료로 제가 해드릴 계획이니까 뭐 그런 정도로 지금 그림은 지금 머릿속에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질문한 내용이 답변 대충 됐나요? 보광암에 제가 뭐 좀 있으면서 선방에도 좀 다니고, 그래서 동안거 끝나고 나면은 바로 산철 결제를 봉암사로 들어갈 계획입니다. 그렇게 해서 수행을 통해서 정말 더 깊은 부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한테 전해줄 수 있도록 제 개인적인 그 수행 더 열심히 하고 싶고, 또 60, 옛날에는 60 보면 사람이 이제 오래 살았다고 환갑잔치도 하는데 이제 64 아닙니까? 그러니까 더 나이 먹기 전에 더 열심히 더 공부도 좀 하고 싶고, 사람이 살다 보면 갑자기 뭐 병이 걸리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는데, 만약에 제가 무슨 일이 생겨서 없어졌다고 생각하면 어떡할 겁니까? 그런 각오를 갖고 항상 살다 보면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현재 당한 일들을 이렇게 해나가는 과정 속에 어떤 지금 뭐 제 종무원들하고는 그렇게 남산의 사무실은 좀 정리를 하는 걸로, 왜냐하면 너무 많은 경비가 들어가고 또 인건비도 또 이렇게 나가야지 되니까, 근데 제가 감당할 수가 없는데 어떻게 같이 가겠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이제 봉암사에서 4년 동안 보시받은 거 2년 동안 다 썼습니다.
저도 깨어나고 이렇게 해서 또 뭐 좋은 인연이 또 안 되겠어요. 뭔 일이 생기더라도 제가 봉원사 뭐 들어가고 싶어서 들어간 것도 아니고 그렇게 반대하고 욕하고 있던 지관 스님이 결국은 봉원사로 가라 그래서 갔는데, 그 당시에 만약에 제가 지지했던 적명 스님이 지금 동대 이사장하는 적명 스님이 총무원장이 됐으면은 적명 스님 봉원사 줘도 저는 안 갑니다. 왜냐하면 내가 원장 만드는데 협조하고 그 대가로 봉원사 주지를 받았다는 그 소리를 제가 듣는 게 싫어서, 그래 반대편에 있던 지관 스님이 봉원사를 들어가라고 그래서 저 한 두 번 사양하다가 들어간 그런 뭐 형식이 됐는데, 내가 뭘 해줬으니까 뭘 받겠다 뭐 이런 생각 없이 평생 살아왔고 또 그렇게 살아갈 예정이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를 좋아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네. 그렇게 가겠습니다. 네.
그동안 저희가 제일 궁금했던 부분을 드디어 올해는 해결이 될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근데 스님, 그동안 저희가 항상 봉은사를 나오실 때도 그랬고 이번 총선 대선 끝나고 스님이 어디로 잠적해버리지 않을까 늘 걱정했었는데 늘 자리에 계셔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스님 때문에 힘내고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어떤 일이 있어도 저희를 꼭 지켜주실 거라고 저희는 믿고요. 그 다음에 지금 원래 좋은 계획을 말씀해 주셨는데 원래 그게 진행이 되는 그 기간이 좀 길어지다 보면 또 조금 더 빨리 됐으면 하는 마음과 함께 법회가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만 이루어지고 있는데 법회를 한 달에 한 두 번이라도 좀 늘려서 스님도 자주 뵙고 또 아까 말씀하신 그런 사항들도 좀 더 진행이 좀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법회를 더 늘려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고요. 또 정말 결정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만약에 청을 하면은 뭐 법회 두 번 하는 거야 뭐 문제가 되겠습니까? 왜냐하면은 공간이 마련되고 여러분들이 이제 그건 뭐 위원회를 뽑고 거기서 이제 또 대표를 뽑고 해가지고 정말 훌륭한 분들이 모여서 법회를 이렇게 청하면은 아예 앉아서 참선 지도도 좀 하고 우리가 어떻게 공부할 건가, 또 공부하는 과정 속에 일어나는 변화에 대해서 제가 또 그때그때 이렇게 아 이런 건 이런 거다, 여러분들의 그 수행하고 공부하는데 제가 조금이라도 뭐 절집안에서 오랫동안 살면서 전문성이 있다면 전문성이 있는 거니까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한테 가르쳐주는 그런 모임으로 갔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 여러 가지 세상을 맑게 하고 밝게 하는데 우리가 갈 수 있는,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을 하는 그런 길이라면은 뭐 경우가 되면은 일주일에 한 번씩 할 수도 있는 거고 한 달에 두 번이야 당연히 청하는 대로 해드리겠습니다. 네.
예. 이거 지금 공약 진짜 남발하고 계십니다. 예. <laughs> 참고로 아까 지금도 공간, 소공간 마련해서 한 1,000만 원이 넘게 별도로 기금이 단지불회에 모아져 있습니다. 이 기금돈은 매달 많은 돈을 내신 게 아니라 조금씩 한 달에 10만 원씩 이렇게 내주시는 보살님이나 10여 분들이 계십니다. 거사님이나 이렇게 회원분들이. 그래서 지난 4월인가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현재 한 1,000여만 원 정도 모아져 있습니다.